지난 구월 충남 아산에서는 안타까운 스쿨존 횡단보도 교통사고로 아홉 살인 김민식 군이 사랑하는 부모님의 곁을 떠났습니다. 짧은 삶을 살다간 고 김민식 군의 명복을 빕니다. 사고 이후 관할 지자체는 안전펜스를 설치하고 국회에서는 이른바 민식이법을 발의하였습니다. 반갑습니다. 해운대구의 박기훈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지난 어, 칠월 재송초등학교 스쿨존의 안전과 과속 단속 카메라 단속 부스 설치 건으로 해운대 경찰서 교통안전계 직원들과 실태조사를 하여 단속 부스를 지점을 찾아 설치해 줄 것을 구청 담당과에 협조를 하였으나 시월경 설치 불허. 이유는 도시 미관상 구의 예산이 없고 또한 예산은 부산시, 부산시 교육청, 부산시경에서 예산이 집행되어야 할 것이라는 답을 들었습니다. 재송초등학교와 인근에 있는 신재초등학교의 스쿨존은 다른 지역 초등학교에 비해 좁은 길이며 비탈길이어서 평상시에도 학, 학교 학부모들이 민원이 많은 곳입니다. 매년마다 안전한 통학로 보장을 위하여 해운대 경찰서, 해운대 구청에 과속경보 시스템 등을 설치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해운대구는 해운대구와 해운대 경찰서는 예산 등의 이유로 설치에 부정, 부정적입니다. 해운대구는 올해 초 석대 천로에 과속 단속 카메라 부스를 설치를 하였습니다. 설치 이유는 이천십칠 년 시월 이십칠일 이륜차 교통사고 사고로 운전자가 사망을 하였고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육일 또한 이륜차 교통사고로 운전자가 사망하여 해운대 경찰서의 요청으로 해운대구는 이천십구 년 삼월에 단속 부스를 설치를 하였습니다. 너무나 끔찍한 일이지 않습니까? 이륜자 운전자 사망사고로 인해 단속 부스를 설치하였으니 재송초등학교나 신재초등학교 등 위험이 산재되어 있는 스쿨존에는 김민수 군 같은 사망사고가 발생하야만 단속 부스를 설치, 설치해 준다는 것이 실로 되묻고 싶습니다. 모든 단속 카메라는 최소한일 것입니다. 안전을 위해 단속이 먼저가 아니라 예방이 먼저라는 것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국민은, 부산 시민은, 해운대 국민은 누구에게 의지를 하여야만 합니까? 우리 자라는 어린이들을 그냥 운에 맡겨서 사고가 발생하지 않길 바라며 신에게라도 기도를 해야 됩니까? 사망사고 같은 큰 사고가 발생해야만 어린이 안전에 돌아보시겠습니까? 해운대를 사랑하는 선출직 공무원 여러분, 이명헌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홍순헌 국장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사고 발생 시 지자체가 서로에게 떠넘기는 책임을 떠넘기는 형태, 주민을 위한답시고 이름을 알리고 인지, 인지도만 알리자고 하는 이런 구시대적인 정치 형태, 이제 제발 해운대구는 이제 그만합시다. 이에 해운대구, 해운대구와 해운대구의회는 응공방관할 것이 아니라 부산시, 부산시 교육청, 부산시경, 해운대 경찰서와 머리를 맞대어, 맞대어 무엇보다 어린이의 안전, 국민의 안전만을 최우선시하여 조기에 단속 부스를 설치해 줄 것을 요구하는 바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